안녕하십니까, 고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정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영화뒷풀이 되게 오랜만이죠?
네.
명탐정 피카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4DX with Screen X로 보고 왔습니다.
네. 그러지요.
그리고 맨 끝에 이벤트 있고요. 자, 명탐정 피카츄 어떻게 보셨나요?
네. 일단 포켓몬 덕후로서 이 포켓몬 세계가 실사화된다는 것에 매우 큰 우려가 있었습니다.
음, 음,
왜냐하면 그 애니메이션과 실사의 그 갭이란 사실 좀 많이 벌어져 있거든요. 게다가 포켓몬스터라니, 바람의 검심 같은 것도 아니고, 네, 포켓몬스터라니 라고 하면서 걱정이 많았는데 이번 영화는 그런 우려를 사라지게 하는 아주 좋은 영화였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쵸.
스토리나 이런 부분에서는 완전히 재밌는 영화다 라고 하기에는 무리가 좀 있지만 가족 영화라고 생각하면 이 부모님도 아이들도 되게 즐겁게 볼 수 있고 적당히 포켓몬 캐릭터를 소개하는 캐릭터쇼 영화로는 충분히 기능하고 있다.
음, 음,
그래서 정말 괜찮은 영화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피카츄나 이상해씨 그리고 많은 포켓몬들이 좀 현실적인 모습으로 나오잖아요. 이게 되게 당황스러우면서도 또 움직임이 너무 귀여워서 보다 보면 저 모르게 이게 심장을 자꾸 이렇게 부여잡으면서 아, 이거 포켓몬이다 역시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귀엽게 봤던 것 같아요.
음. 폭행당하는. 음.
귀엽게 본 게 최고예요.
오늘 포덕으로서 이 손의 움직임이 굉장히 많네요. 네, 오늘따라 되게 흥분한 것 같아요.
가와이네?
제가 좀 배를 좀 긁어줘야 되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그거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렇군요.
네네네네.
저 같은 경우는요, 일단 감독인 롭 레터맨의 선택은 탁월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전작을 찾아보면은 이제 잭 블랙과 함께했던 구스범스나 걸리버 여행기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3D 애니메이션을 제작했던 몬스터 대 에어리언, 그리고 샤크로 탄탄히 다져진 3D와 실사의 합성, 그리고 2D와 3D 사이에서 오는 캐릭터 간의 간극의 중간을 잘 맞춰서 풍성한 볼거리를 보여준 그런 영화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하.
물론 명탐정 피카츄의 드라마는 신선도가 있거나 새로운 그림의 드라마는 아니었지만 뭔가 마지막에는 조그만한 감동도 느낄 수 있었던 그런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보는 내내 사랑스러웠고 보는 내내 미소 짓게 만드는 영화였습니다. 사실 이번이 끝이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앞으로는 뭔가 포켓몬 유니버스를 꿈꿀 수 있는 뭔가 그런 발판의 영화가 아니었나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네. 일단 지금 정보가 뜬 걸로는 후속작이 이미 결정이 되었다, 이런 이야기가 있네요. 네.
근데 명탐정 피카츄는 아니겠죠?
이번 영화만 보면 사실 이거에 대한 후속작이 나오긴 어려워 보이긴 하지만 어쨌든 영화 속 포켓몬 세계는 이어질 것이다.
제가 말을 이거 턱을 너무 바짝 조여가지고 <laughs> 발음이 자꾸 새네요.
네. 네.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사실 만들어 놓은 게 아까워요.
맞아요, 맞아요.
네, 다시 써먹어야죠.
맞아요.
자, 그러면은 명탐정 피카츄 어떻게 보셨는지 좀 딥하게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이 영화는 그냥 캐릭터 쇼고 이 캐릭터 사업에 충실한 영화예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 뭔가 큰 의미를 찾아가려고 하는 게 저는 더 좀 이상하지 않을까.
음,
어떻게 보면 마블 영화가 그 마블 캐릭터에 대해서 최대한 우리가 공감하고 우리가 즐거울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상업 영화이기 때문에 이건 그냥 포켓몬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한 상업 영화이기 때문에 그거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명탐정 피카츄라는 제목답게 피카츄를 할 수 있는 귀여운 모습이란 모습은 최대한 다 보여줍니다.
음,
그래서 이제 영화에서 나오는 포켓몬 세계인 그 라임시티에 한번 살아보고 싶다.
음. 아, 맞아요.
예전에 포켓몬스터 보면서 느꼈던 그 똑같은 감정을 이 영화 보면서 한 번 더 느끼게 되는 그런 현실감이 있어서 참 좋았고요. 그리고 이제 라이언 레이놀즈와 피카츄 조합이 나쁘진 않은데 그렇다고 또 엄청 좋은 것도 아니라고 좀 생각을 해요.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아무래도 데드풀에서처럼 limit를 풀고 덤벼들었다고 하면 더 재밌었겠지만 뭔가 이제 어린이들을 위해서 자기를 조금 억누르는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그 시도했던 개그들이 재밌긴 했습니다만 일정 수준이지 더 재밌어지거나 더 빵 터지거나 이런 건 별로 없었어요.
음, 음.
그리고 포켓몬 배틀을 금지하는 라임시티입니다만 의외로 포켓몬 배틀이 꽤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불법으로 포켓몬 배틀이 이루어지는 곳에서 이렇게 싸우는 거나 고라파덕의 염력이 폭발하는 장면, 그리고 후반에 피카츄와 뮤츠의 대결 이런 걸 보면은 이 오리지널 포켓몬 애니메이션의 가장 중요한, 그리고 게임의 가장 중요한 요소인 배틀, 요거를 살린 영화가 나와도 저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맞습니다. 음.
그리고 앞으로 아까 말씀하신 포켓몬 유니버스가 나온다고 하면은 좀 이런 포켓몬 리그 이런 게 펼쳐지는 세계를 한번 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트레이너라는 직업이 있는?
아무래도 여기선 트레이너가 배제된 좀 그런 느낌이었으니까.
네.
그리고 이 명탐정 피카츄를 이제 저희가 4DX with ScreenX로 봤는데 역시 이 3면으로 구현되는 스크린X 같은 경우에는 공간 연출이 많아서 되게 보는 동안 되게 즐거웠습니다.
음,
특히 그 초반에 라임시티를 소개하면서 포켓몬들과 이제 사람들이 섞여 있는 모습이 나오는 그 더불어 살아가는 그 도심의 모습, 그리고 이제 뉴스가 나갈 때 방송 화면, 그리고 또 이제 지하클럽에서 포켓몬 배틀을 펼칠 때 마치 내가 그 링 위에 있는 것처럼 주변에 지금 그 관람객들을 다 이렇게 삼면에 배치해주는 그런 모습이나 이제 그 토대부기 정원이 이렇게 반으로 접힐 때 막 와와와와와 할 때 그때 막 그 압박감, 그리고 이제 이상해 씨를 따라서 이제 숲을 이렇게 갈 때 그런 공간감 등 되게 이제 많은 부분들이 좁은 곳부터 넓은 곳까지 다양한 장소를 스크린X라는 포맷을 잘 이용해서 표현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음. 어,
그리고 저는 4DX는 역시 용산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 게 이번에 모션 체어도 너무 좋았고요.
음, 음. 그래요. 맞아요. 네.
그리고 이제 백티클러라고 하죠. 이제 등 쳐주는 거나 아니면 이제 요번에 물을 이제 포켓몬들이 많이 쏘아대다 보니까 그냥 제가 봤어요.
음. 그렇죠. 음.
뽕! 뽕!
앞에서 보이죠?
뽕! 예.
물 튀기는 게.
물이 그냥 막 솟아오릅니다. 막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이제 이런 워터파크 개장을 보실 수가 있어요.
<laughs> 네.
예. 그래서 그런 효과들을 좋아하신다고 하면은 4DX로. 왜냐면은 어른들은 또 이제 그 보다 보면은 스토리 자체가 좀 애들 타깃이다 보니까 지루할 수가 있거든요. 요런 거를 4DX가 많이 커버를 해준다.
아니, 포켓몬의 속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 그렇죠.
이 속성에 따른 4DX 효과들이 다 있다 보니까 그게 더 좀 발휘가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배틀을 하게 되면은 아까 말했던 뭐 비, 아니면 눈, 뭐 아니면 뭐 이제 그 바람 이런 4DX 효과들 더 활용할 곳이 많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불 같은 경우는 목.
그래서 이제 배틀을 더 많이 하면 재밌어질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고, 또 이제 아까 말한 캐릭터 쇼의 성향이 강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명탐정 피카츄라고 해서 이 추리물을 좀 기대하시면 정말 안 됩니다. 요거는 거의 이제 명탐정 코난에서 옷걸이를 던져서 사람을 죽였던 그런 것과 거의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그런 약간 셜록 같은 느낌은 좀 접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뭐 반전도 단순하고 내용도 그렇게 어려운 편은 아닙니다. 그리고 호흡 자체도 애들을 위해서인지 그렇게 타이트하게 가진 않아요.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포켓몬에 대한 애정이 없으면 좀 지루할 수도 있다. 이런 평가는 좀 해보고 싶네요. 하지만 정말 그 온 가족이 볼 수 있게 잘 잡아놓고, 그리고 스케일도 정말 작지 않은 적당히 볼만한 수준의 가족 영화다라는 거는 정말 추천드리는 포인트입니다. 네.
저랑 뭐 생각이 많이 비슷하시네요.
네네네네.
일단 이 영화의 관건은 아무래도 CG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음.
원작이 게임 그리고 2D 애니메이션이기도 했고 실사로 옮기는 과정에서 이 많은 포켓몬 팬들이 포덕들이 걱정했던 부분들이기도 하죠.
음흠. 네. 네.
정크가 그랬듯이 예고편이 공개되자마자 사람들의 반응도 엇갈렸던 게 사실입니다.
음. 음.
근데 막상 개봉하고 나서 보니까 롭 레터맨 감독의 선구안은 굉장히 좋았다라고 평가하고 싶습니다.
음.
털이 표현되지 않았던 애니메이션과는 다르게 털이 추가되면서 기존의 원작과 다른 듯 했지만 우리 실생활에서 보는 개나 고양이처럼 표현을 함으로써 친숙함으로 다가간 게 신의 한 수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동물들의 모션을 좀 차용을 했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보면 볼수록 귀여운 구석이 다른 영화적 다른 단점들을 사르르 녹게 했던 그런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또 이제 팬텀 같은 캐릭터들은 좀 더 귀신스럽게 표현을 했다거나 그리고 거대한 토대부기를 광활한 산맥으로 표현함으로써 캐릭터들의 특성도 충분히 살렸던 그런 연출이 아니었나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저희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4DX with ScreenX로 봤는데요. 일단 탁 트인 시야로 라임시티라는 공간을 잘 활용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가장 좋았던 건 이 토대부기가 움직일 때 롤러코스터처럼 연출을 하거든요.
음. 네.
그 모션 제어가.
아.
그래가지고 심장 덜컥거리는 거 있죠.
네네네.
그 롤러코스터 이렇게 한번 꺾일 때 심장 하는 거잖아요.
아, 아, 아. 네네.
그걸 느꼈어요. 더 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고 이 정글짐에 온 느낌?
어.
그 어렸을 때 그 정글짐에서 <laughs> 미끄럼틀을 타는 그런 기분을 느꼈고요.
네. 네네네. 어허.
그리고 특히 저는 좀 놀랐던 게 계단씬.
예, 예, 예.
계단씬에서 쿵쿵쿵쿵 하는 장면들이 되게 세밀하게 묘사가 돼가지고 좋았고, 그리고 알세럼?
음, 음, 음.
그잖아요. 냄새 맡는 거.
네네네네. 네.
그런 부분에서는 향기 효과가 탁 나와줌으로써 저희가 향기를 되게 맡으면서 아, 이런 거겠구나, 저런 거겠구나 하는 그런 느낌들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역시 용산. 그리고 단점을 조금 말씀드리면 아무래도 영화의 타겟이 좀 어려서 팀 굿맨과 아버지의 드라마가 좀 정형화된 스토리를 그려나간 게 아니었나, 이런 부분들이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네.
이 아버지를 원망하는 아들, 위기를 겪으면서 뭔가 아들이 깨닫게 되고 결국 아버지와 화해를 하게 된다. 다른 영화에서도 많이 찾아볼 수 있는 영화 포맷이라서 조금은 아쉽지 않았나 생각을 해보고요.
네네네. 음, 음,
이 아들과 아버지의 관계에서 오는 공감대보다 팀 굿맨에게 감정이입이 덜 되는 바람에 드라마가 좀 루즈해졌던 것 같습니다. 뭔가 좀 더 팀 굿맨에게 직접적으로 아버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더 나왔다면은 좀 더 감정이입이 됐을 텐데, 그냥 이제 아버지가 등장하지 않은 채로 계속 상상으로만 계속 나오다 보니까는 조금 더 루즈해졌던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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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음,
그래도 이제 지루할 쯤이면 피카츄가 귀여운 행동들을 막 하고, 또 지루해질 쯤이면 이상해 씨가 또 귀엽게 행동을 해주고, 그 다음에 또 지루해질 때면 고라파덕이 바떡 해버리고, 이러다 보니까 뭔가 끝까지 귀엽게 볼 수 있고, 오락거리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루즈해질 참에 리프레시 되게 그런 역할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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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예, 그래서 좋았어요.
그리고 참고로 여자 주인공 같은 경우에 이번에 되게 예쁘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을 텐데 이분이 지금 미국에서 약간 포지션이 수지 같은, 예, 그러니까 지금 청순함의 대명사 이런 느낌으로 좀 이렇게 크는 라이징 스타래요.
이뻐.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군요.
네네네.
저는 자꾸 모습에서 다코타 패닝의 어렸을 때 모습이 자꾸 나와가지고 너무 좋더라고요.
아, 음,
아, 그리고 수많은 포켓몬들이 나와가지고 그거 찾아보느라고 대사를 찾을 좀 몇 개 놓쳤어요.
아,
<laughs> 스크린 X로 보면은 사이드에도 막 포푸니 막 이런 캐릭터들이 있단 말이에요.
네네네.
근데 그런 캐릭터들이 아무래도 전면 배치보다는 사이드 배치에 있다 보니까 그거 찾아보느라고 대사 놓치고 또 그거 찾아다가 <laughs> 대사 놓치고 막 이런 경우가 좀 있어갖고, 아, 이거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은 대사 다 놓치겠구나, 포켓몬들이 너무 많이 나오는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네네네. 네. 음, 음. 네. 그리고 정말 소름 돋는 얘기지만 저희 밥 먹으면서 그 얘기했잖아요.
뭐야?
그 저희 대형 팬더에서 우리 인썸이 메타몽이 유력 정치인으로 변해서 범죄를 저지르면 어떻게 할 거예요?
아, 그렇죠. <laughs> 네.
라고 했는데 이 영화에서 네, 그거의 그 예를 보여줬습니다.
실제로.
예, 물론 유전자 조작을 한 메타몽이라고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섬뜩했어요. 예.
아니, 아이가 있다면 정말 보여주고 싶은 그런 영화였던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자, 명탐정 피카츄의 감상평 듣고 별점 매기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꿈에만 그리던 피카츄 한 발 더 다가가서 보고 싶다면 이 영화를 보시길 바랍니다. 별점은 3점 드립니다.
저는 포켓몬 유니버스의 에필로그 3.4점 삐까삐까.
네.
네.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삐까삐까. 네.
<laughs> 아니 그 라이언 레이놀즈가 삐까삐까 할 때마다 너무 웃기잖아요.
네. 삐까삐까.
<laughs> 너무 불쌍해 보였어. 그리고 나중에는 기술도 정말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근데 요거는 좀 게임에 충실한 게 팀 굿맨이 4개 정도 얘기했잖아요.
음, 음,
근데 포켓몬은 원래 기술 4개밖에 못 배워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뭐 아무래도 피카츄 위주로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데 아무래도 배틀이 나와야 기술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음, 음.
이번에 본 게 그림자 분신술, 뭐 하이드로 펌프, 볼트 태클, 그 다음에 뭐 염동력으로 쓰는 것들, 사이코키네시스,
아, 그런 걸 다 외우시네요.
네, 뭐 그런 것들이 나왔어요.
<laughs> 네.
개굴닌자 이제 그 뭐야 물수류탄 이런 거 쏘는 거랑 그 정도?
나선환. <laughs> 어.
네, 뭐 이렇게 더 많은 기술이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요번에는 사실 좀 포켓몬들을 총출동시킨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니까 한 50마리 정도에서 추려갖고 좀 등장을 시킨 것 같은데 아무래도 유니버스를 또 하게 되면은 앞으로 새로운 포켓몬들을 또 찾아가는 그런 매력이 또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아, 생각 한번 해보세요. 진짜 다 에베레스트 산 같은 데 가가지고 이따만한 프리저와 만나고서 막 우와 이런 그 연출,
음. 음. 나중에 메가진화도 나오고.
뭐 그런 거 나오면 멋있겠죠.
나 근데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네.
마지막 마무리하기 전에 토대부기가 정말 그 정도로 커요?
네. 아니, 그거는 유전자 조작에서 더 커진 거고, 토대부기 자체가 좀 그런 상징성이 있어요.
근데 그 정도로 커질 수 있나?
등에 숲이나 뭐 이런 거를 같이 놓고 살아간다.
음.
뭐 이런 식의 그 도감에 그런 식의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반영해서 요걸 만든 게 아닌가.
음. 그리고 저희가 이벤트가 있죠?
아, 있죠.
저희가 댓글로 보고 싶어요 뭐 폐기를 보여주시던가 아니면은 뭐 사연이 있으신 분들은 사연을 써주시고 그러면은 저희가 5분을 추첨해서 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는 스크린X 표고요. 저번에 제가 좀 오차로 스크린X 이제 쿠폰을 드렸는데 이게 4DX랑 이용하는 방법이 좀 달라요.
음.
예, 쿠폰이기 때문에 CGV에서 쿠폰 등록으로 가셔야 됩니다.
음.
영화 관람권이 아닙니다.
음.
네.
그리고 꼭 메일 남겨야 된다는 거. 예,
네, 그리고 쓸 수 있는 메일을 남겨주세요.
그렇죠.
네, 꼭 안 쓰시는 메일을 주시거나 아니면 이거 써놓고서 안 읽으시는 분들 있더라고요.
딴 사람 줄 거예요. <laughs> 네. 그러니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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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우리 딴 사람 줍니다. 그러니까 꼭 메일 쓰시는 메일로 저희에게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명탐정 피카츄는 일반 4DX관에서는 상영하지 않는다고 하죠.
네, 4DX with 스크린X 관에서만 4DX가 같이 있고요. 일반 스크린X 관에서는 또 상영합니다.
그렇죠.
근데 4DX 관에서는 상영 안 하니까 4DX 관을 또 찾아가시면 안 돼요. 네, 스크린X, 그리고 저희가 드리는 쿠폰도 스크린X 그렇게 되고 4DX를 보고 싶다라고 하면 4DX with 스크린X가 되는 그 관을 찾아가시면 됩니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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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고담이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정크였습니다.